아싸, 오늘 사람 한번 참 많이 모였구나.
야, 형님, 저기 사람들이 꽉 차가지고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돌아가지 마세요.
어.
어, 적당히 오셨습니까?
아, 사람이야 많고 접근 가네 형님.
어.
어디야?
빵 터지셨어.
아, 여기 무슨 일로 나오셨어?
빵 터지셨어.
아, 내가 이제야 알겠네.
자네가 알아.
아, 이 많은 사람들이 바로 바로 젊은 광대 놈놈놈 보러 오지 않았어.
놈,
놈놈놈?
어, 여기에 놈놈놈 참 많네.
여기 놈이 많아?
여기 놈 잘생긴 놈,
여기는 어, 잘생긴
잘생긴 놈.
여기 놈 이쁜 놈, 여기 놈 이놈
여기는 이쁜 놈. 여기는
이놈. 네.
야, 이 사람아, 이렇게 좋아하시는데 이놈이 뭐야, 이 사람아?
얼마나 좋아하시고 계신데 지금. 어.
떼끼놈.
이런 이상한 놈 같은 놈. 어?
어?
너 왜 때려? 전화 왔어. 전화 받아야 돼.
아까 그렇게 사회자님이 그렇게 전화가 오면 안 된다고 간곡히 부탁을 드렸는데 누구의 전화요?
전화 받아야 돼.
누구요? 누구요? 손 들어봐요. 손 들어봐요. 손 들어봐.
내가 전화 받고 합시다.
어디?
그래.
어, 빨리 전화 받으세요. 급한 전화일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볼 때는 요 많은 사람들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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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보러 나왔죠.
응.
아이고, 아이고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형님을 왜 보러 나와요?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바로 여기 강동아트센터에서 큰 판이 벌어진다길래 우리 연희집단 The 광대가 신명나디 신명난 공연을 한 판 펼치러
어, 아니요. 그렇지. 하허, 아따, 그나 저나 너희들 아 요것이 뭔지는 알고 놀고들 자빠졌냐?
형님, 어. 이것이 그것 아니야? 어. 오늘처럼 비가 주룩주룩 오는 날 머리에 턱 있으면 우산이 되는 것이 아니요.
아이고, 요건 내가 확실히 알아. 아이고, 요건 내가 확실히 알아. 요건 말이야.
뭐야? 뭐야?
해가 쨍쨍 내려지는 날 탁 쓰면 선글라스.
때는 날
뭐 이거?
이거 선글라스요.
잠자리요 뭐야 이건?
선글라스 안 보여.
뭐가 보이긴 보이냐?
이런 안 보이는데 무슨 선글라스야 이 사람아.
아, 그러면 비키니.
아, 애기들도 많은데 비키니가 웬 말이야.
아, 얘들 그럼 브라질.
아! 너까지 못난 놈.
이놈!
이 새끼는
형님, 어? 제가 보기에는 이 동그란 놈을 갖다가 꼬챙이를 딱 꽂아가지고
그렇지.
아야.
오.
돌려버리는 거 아닌가?
맞아 맞아. 그렇다. 요거는 잘 돌아가는데 너 팔은 왜 이렇게 돌아가냐? 그렇지. 요것은 저렇게 뱅그르르르 돌아가는 버나라고 하는 것인데 그 버나를 가지고 재주를 한번 부려보는데 이거 여러분들 한번 따라들 한번 해보십시오.
어.
던진 삼 넷.
던지 이놈.
여러분들 다 집에들 가셨나요?
안 따라했어.
아무도 안 따라하시네. 다시 한번 해볼 테니 따라들 한번 해보십시오. 다시 한번 갑니다. 던질 사이에,
던질 사이에, 양다리 사이에, 무지개 사이에,
양다리 사이에, 무지개 사이에, 좌우측에 새치고집에 거북선이.
그거 너무 빨라서 못 따라하지.
너무 빨라?
어.
여러분들 너무 빨라요? 네. 이것이 뭐라는 짓인지 두 눈만 크게 뜨고 있으면은 다 아는 것이었다.
아이고, 잘 일어났다.
뭐냐냐?
참 잘한다. 오! 오!
헬스요.
오! 다! 잘 보세요.
한번 따라하지 재밌어요. 정답!
나라도 고맙다. <laughs> 근데 형님, 그 뭐 저 박수 소리가 귓전을 맴돌다 말아요 이거.
아이고, 좋다 좋아. 요 분위기를 그대로 몰아서 요번에는 장단 또한 몰아놓고 가는데 뭐다냐?
몰랐어. 그렇지.
형님! 형님!
왜 그래?
형님!
왜 그래요?
나 오늘 사람들도 많이 모였는데 개인기 하나 보여줄라요?
자네가 오늘 평소에 안 하던 개인기를 보내준다고?
쓰고. 그렇지.
무슨 개인기 노래할래?
아니, 이 버나로 한번 개인기를 보여줄라요?
춤출래?
아니요.
뭘로 가냐? 한번 가보자. 자, 자. 아, 잘한다.
아니 뭘 했다고 박수치고 난리야. 사람 환장하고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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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개인기 하려면 스펙타클하고 무서운 거 바로 이런 거.
이거 도반이요.
이걸로 확 돌려버려야 되는데 잘 될랑가 모르겠네.
이게 도단을 갈까?
일단 한번 돌려 보세.
어, 가보자. 대단하다, 대단해. 대단해요? 너 왜 나왔어?
근데 어? 줘봐.
뭘 줘봐?
왜? 이거 뭐?
이거 얘만 안다고 한 거지.
하지마, 하지마, 되는 거 아니야? 한 마리를 들어도 되고 눈을 감아도 되고. 이 앞, 앞에 보시는 아버님이 시끄러워 하셔. 저게 뭐가 어렵다고.
아버님이,
아버님, 이거 한번 들어보시오.
아버님 잡으, 아버지 안 돼, 잡으면 안 돼.
아버님 아까
아버지가 하게 되면은 안 되는데.
딱딱딱딱. 아, 이거! 뭐 어렵다고 이게 뭐 어렵다고 이게 다 되구만. 다 되네.
들어가, 들어가.
다 되는데?
여보게. 아, 여기 계신 아버님도 아닌데 이게 무슨 개인기야?
괜찮아.
괜찮아?
여기 끝이 아니야.
그렇지 않은데.
다시 한번 가.
어, 잘한다.
긴장했나 보네? 긴장했어. <laughs> 참나.
아버님 때문에 긴장했어.
어, 그 나도 개인기 하나 할라요.
아, 자네도 개인기.
이것이 무엇이냐?
부채 벌써 다 들켰네, 부채.
아, 부채 맞습니다. 벌써 들켜버렸네.
어, 너무 가까워.
어쩔 수 없지.
다 알아버렸어.
뭐, 뭐 한번 가봅시다.
어, 가보자. 될라나 몰라.
어디야?
에이, 아, 요것은 딱 보기에도 너무 쉽다, 그죠?
어, 어.
너무 쉽게.
아, 이게 끝이겠어요, 어머니?
어? 어려워?
아, 예, 그래도 좋아?
어, 어렵게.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잘 봐요, 잘 봐.
끝 아니야.
잘 봐요.
이 친구가
우리 청이 어디냐?
뭐요?
청아!
어딜 보는 거야?
내가 청이!
뭐요? 뭐요?
우리 청이 어디?
청, 청이?
원래 내 봉사 형이 심청이 찾았나봐.
청아! 오메 청아!
왜요? 왜요?
심청이 찾았어?
청이 아니요?
청이가 아니요.
그러면
맹덕이요!
여보가
저 친구 방금 신봉사였.
눈 감고 돌리버리네.
참나.
씨, 뺑덕이도 찾아버리는데.
그럴 줄 알고 나 하나 더 준비했네.
어,
하나 더 있어. 될라나 모르겠다.
아니, 개인기를 보여주려면 한 그 정도면 됐어야 개인기라고 할 수 있지 않겠나?
아따, 야, 다 똑같이.
따라라따
형님 이거 반칙 아니요?
완전 골로 물러 앉아서 구경들이나 잘 하시게.
아 이게 돌아가긴 돌아가요 그래?
안 돌아가 말이지.
그러게 돌아가.
일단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와 함께 하도록 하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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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여보게! 아, 이제 개인기도 다 했으니까 본격적으로 한번 놀아보는 게 바나나 잘.
그래요. 그렇지.
여기다 한번 해봅시다. 어디야? 여기 던져주시고. 옳지, 잘한다. 여기다 한번 해봅시다. 한번 잡아봐. 던져. 아, 좋아, 잘한다, 잘한다. 엄마하고 같이 엄마. 하나, 둘, 셋. 엄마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요.